다리에 다른 사람의 소변 주머니를 몰래 묶었습니다. 손가락에는 피가 든 가짜 지문을 조심스럽게 붙였죠. 멋진 정장을 차려입고 수석 조종사 빈센트로 완벽하게 변신했습니다. 회사에 도착하자 평소처럼 채혈 바늘이 손가락을 찔렀죠. 첫 번째 신원 확인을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건강검진 때는 의사가 딴 데 보는 사이 미리 준비한 소변을 슬쩍 짜 넣었죠. 두 번째 관문도 무사 통과. 유전자가 운명을 결정하는 미래 세계에서는 부자들이 유전자 조작으로 낳은 아이를 적격자라고 불렀습니다. 빈센트처럼 자연스럽게 태어난 아이는 부적격자였죠. 유전자 검사 결과 그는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99%였습니다. 기대 수명은 고작 30년이었죠. 하지만 빈센트는 어릴 때부터 우주비행사를 꿈꿨습니다. 문제는 우주국이 적격자만 뽑는다는 것이었어요. 빈센트는 암시장을 통해 한 남자 제롬을 찾아냈습니다. 전직 수영 챔피언 제롬은 허리 아래가 마비된 완벽한 적격자였어요. 제롬은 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땄지만 2등을 받아들이지 못했죠. 자해를 시도했다가 장애를 갖게 됐습니다. 넌 내 유전자를 쓰고 난 내 꿈에 올라타는 거야. 빈센트는 모든 걸 바꿨습니다. 치아 교정을 받았고 콘택트렌즈로 눈동자 색을 바꿨죠. 심지어 다리 연장 수술까지 견뎌냈습니다. 제롬은 매일 자기 피부 조각과 체액 샘플을 모아서 빈센트가 신원 확인을 통과하도록 도와줬습니다. 드디어 꿈이 눈앞에 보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살인사건이 터졌습니다. 빈센트가 용의자가 됐습니다. 부주의하게 떨어뜨린 속눈썹 하나가 그가 부적격자라는 걸 드러내버렸어요. 경찰이 전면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담당 형사는 그의 친동생이었습니다. 부모가 거금을 들여 유전자를 디자인한 형보다 뛰어난 완벽한 동생이었죠. 사진을 분석하던 동생은 수석 조종사가 형과 닮았다는 걸 알아채고 진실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빈센트는 동료 아이린과 사랑에 빠졌어요. 그녀는 그의 비밀을 알게 된 후에도 그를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발사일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우주국이 갑자기 검사 방법을 바꿔버렸어요. 빈센트는 더 이상 위장을 유지할 수 없을 것 같았죠. 하지만 의사가 조용히 불합격 결과를 합격으로 바꿔줬습니다. 왜일까요? 제 아들도 부적격자입니다. 똑같이 우주비행사를 꿈꾸고 있죠. 의사는 빈센트에게서 희망을 받습니다. 빈센트는 마침내 우주선에 올랐습니다. 로켓 발사 준비가 시작됐죠. 그 순간 제롬은 소각로 앞에 섰습니다. 자신의 역할이 끝났다는 걸 알았죠. 소각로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손에는 한때 수치심을 안겨줬던 은메달을 꼭 쥐고 있었어요. 빈센트에게는 마지막 선물로 신원확인용 머리카락을 남겼습니다. 로켓이 우주로 치솟았습니다. 유전자가 모든 걸 결정한다는 이 세상에서 그들은 용기로 증명했습니다. 아무도 그 1%의 가능성을 지울 수 없다는 걸요.